야, 하늘이 좋다.
좋네.
음. 저기 산 꼭대기에 사자 한 마리 살 것 같지 않냐?
이번 사 라운드 어땠어?
생선살 발리듯이 발렸지.
자, 최종 점수 몇 점일지. 천 점 만점에 팔백칠십팔 점.
이제 저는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. 제가 레드 존을 지금 가 있어가지고 괜히 갔던 정키가 아니긴 하더라고. 어. 내가 레드 존으로 시작했잖아.
그치.
그 다음에 내가 사 등을 했지.
그치.
그 다음 내가 삼 등을 했지.
응.
그 다음에 일 등을 할 줄 알았겠지만 모두가 인생은 그렇게 쉽지가 않아.
그치. 다시 한 번 더 내려가는.
오. 그래서 나는 지금 나의 등수가 어떤 사람의 어떤 이 상승 곡선을 담고 있다고 생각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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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사람의 인생의 그래프.
응.
응.
역시 인생은 일 등 하긴 어려운 것.
<laughs>
두 번째 레드 존에 <laughs> 안착하게 되었잖아요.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세미파이널에서 재미없게 가고 싶진 않고요. 제대로 된 일 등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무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예. 이번 오 라운드 미션이 place가 주제거든? 나 여기가 딱 떠오르더라고.
오, 아, 그래서 여기 온 거야?
그렇지. 루프탑.
루프탑.
어. 양재동 지하에서 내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냐.
맨날 밤새고 했지.
어. 돈스파이크 형한테 머리 맞아가면서. 어? 말 그대로 거기가 어디야? 밑바닥 아니야.
그렇지, 완전 밑바닥.
밑바닥도 아니지. 땅을 뚫고 지하로 들어갔으니까.
음.
지하에서 시작했지만 차트 top을 먹은 것처럼 내가 리슨업 십 등으로 비호감 이미지로 시작했지만 리슨업 일 등과 우승과 호감 이미지를 한 번에 기탁했다.
오,
이런 포부. 좋잖아.
좋네.
어.
어떻게 가닥은 좀 나왔어?
바닥에서 시작해서 top을 노리고 있는 남자 퍼포먼스가 가능한 아이돌이랑 활화산 같고 불닭볶음면 같은 진짜 매운맛 무대를 준비할 거야.
어. 오.
어. 이제 좀 자극적으로 갈 필요가 있어.
음.
트렌디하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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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드리핀입니다.
들어보니까 약간 어떻게 소화해야 될 것 같은지 좀 감이 오세요?
시작할 때 결의를 다지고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의 곡인 것 같아요.
어.
관통하는 전체 주제가 지하에서 시작해서 top으로 끝내겠다.
어, 어 마침 저희도 연습을 지하에서 딱 저희를 염두하시고.
그래. 그렇죠. 이제 그래서 옥상까지 드리핀, 드릴 그냥 다 죽었다 진짜로.
피디님 매운맛이랑 저희 패기랑 합쳐지면은 그냥 끝난 것 같습니다.
아,
네, 끝난 것 같습니다.
정말 열심히 하겠다는 패기가 느껴지고 포부가 느껴져가지고 결승으로 저를 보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천장을 다 박살내서. 네.